야미! 점! 강아지 옷이지만 고양이에게 한번 입혀볼게요. 자, 우리 매너. 아, 예뻐라. 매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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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조 좀 해주세요, 매너. 예뻐, 예뻐라. 네. 자, 그 다음 누비 차례. 자, 그럼 이걸 이렇게 활용을 해볼까요? 자, 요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없을 것 같고, 네? 아, 이게 누비한테 잘 어울리겠네. 누비한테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죠? 자, 자, 어머나! 너무 예쁘죠? 우리 누비한테 딱이네요, 이 옷이. 누비, 자, 누비 세 번째 모델. 자, 이번에는 자, 럭키한테 한번 이 강아지 옷을 입혀보겠습니다. 자, 자, 럭키. 어머나, 우리 럭키 옷이었네. 럭키한테 딱이죠? 오, 럭키 한 번만, 럭키 한 번만, <laughs> 럭키 한 번만. 오, 예뻐라. 럭키, 럭키, 럭키. 안녕.